자, 이거는 8번은 휴직 기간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직권 휴직 사유와 의원 휴직 사유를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가 물어보기 위해서 출제한 문제고요. 자, 일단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체 정신상의 장애로 장기 요양이 필요한 때 휴직기간은 1년으로 하되, 자, 부득이한 경우 1년의 범위에서 연장할 수 있다. 자, 맞죠? 그런데 다만 공무원 재해보상법에 따른 공무상 요양급여 지급대상 질병 또는 부상으로 인한 휴직은 몇 년으로 하죠? 5년이 아니라 자, 3년 이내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여기서는 내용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직권휴직 사유 그리고 의원휴직 사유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일단 우리는 직권휴직 사유를 암기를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암기를 할 거냐면요. 자, 요양간, 여기 밑에 전임자가 있습니다. 자, 전임자고요. 자, 제가 옆에다 쓸게요. 쓰겠습니다. 요양간, 전임자, 징집 하려고 보니까 이탈해서 소재 불명이네. 자, 요렇게 암기를 할 겁니다. 자, 이게 뭐라고요? 직권 휴직사유입니다. 자, 예전에는 요거 골라내는 문제가 주로 출제가 됐었는데요. 자, 요즘에는 자, 이 휴직 사유의 그 기간까지 물어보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그래서 그 기간까지 여러분들이 숙지를 해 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예, 요양 같은 경우에는요. 자, 1개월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1개월인데요. 자, 필요에 따라서 자, 1개월 연장이 가능하고요. 자, 공무상 질병이나 부상, 공무상 질병이나 부상의 경우에는요, 3년 이내입니다. 자, 그리고 공무원 노동조합 전임자로 간 경우에 자, 전임 기간 동안 휴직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징집은 군대 간 거죠. 자, 복무 기간 동안, 그리고 다른 법률에 의해서 자, 그 의무를 하기 위해서 자, 직장 이탈한 때, 자, 그럴 때에도 똑같습니다. 자, 복무 기간. 자, 그리고 소재 불명. 자, 소재 불명은요, 우리 국공법과 경공법이 다릅니다. 자, 그래서 뭘 물어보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파악을 좀 잘 하셔야 되고요. 자, 국공법 같은 경우에는요, 소재불명은 3개월 이내입니다. 3월 이내고요. 자, 경찰 공무원법에서는요, 법원. 자, 법원의 실종 선고. 그러니까 요 두 개 좀 구분해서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시 문제로 한번 다시 가보겠습니다. 자, 신체 정신상의 장애로 장기 요양이 필요한 때 휴직기간은 1년. 자, 부득이한 경우 1년 범위에서 연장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공무원재해보상법에 따른 공무상 요양급여 지급 대상 질병 또는 부상으로 인한 휴직은 몇 년이죠? 자, 3년. 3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8번은 X가 되겠습니다.